안녕하세요. 보태니컬 아티스트 박작가입니다. 오늘은 봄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튤립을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튤립의 꽃봉오리는 그 모양이 비교적 단순해서 그림으로 그렸을 때는 자칫 평면적으로 보이기 쉬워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입체감을 살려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꽃잎에 반짝이는 하이라이트와 꽃잎의 곡선을 따라 만들어지는 가지런한 잎맥의 표현으로 그 입체감을 살려보려고 합니다. 그럼 차근차근 같이 그려볼까요? 지금 수채화 용지에 밑그림을 옮겨 놓았고요. 먼저 그리기 시작할 왼쪽 꽃잎 부분만 지우개로 가볍게 지워줍니다. 오늘 그릴 튤립은 약간 보랏빛이 도는 분홍색이에요. 코발트 바이올렛 라이트에 오페라를 아주 조금 섞어서 기본색을 만들었고요. 이 색 하나로 그림의 중간 단계까지 그려갑니다. 왼쪽 사진을 참고해 주세요. 먼저 물칠을 해주고 만들어 놓은 물감을 연하게 올려주는데요. 왼쪽에서 들어오는 빛이 반사되어 생기는 밝은 부분들을 피해가며 번지기 기법으로 윤곽을 잡아줍니다. 오른쪽 가장자리에 꽃잎이 말려 들어간 부분에도 가는 선에 하이라이트가 있으니까 잘 관찰해 주시고요. 물감이 고인 부분은 위아래로 잘 쓸어내려 주거나 올려줍니다. 그리고 또렷이 보이는 잎맥 부분들이 있는데요. 미리 한번 가볍게 그려놓으면 다음 단계를 그릴 때 가이드 역할을 해줘서 편리한데요. 다만 처음부터 너무 진하게 그리면 수정이 어려우니까 흐린 선으로 시작하다가 단계에 따라 점차 진하게 그려갑니다. 이렇게 점차 색의 깊이를 만들어가고 잎맥의 표현도 더해가는 과정을 반복해갑니다. 농도가 낮은 물감을 번지기 기법으로 올릴 때는 물의 비중이 높아서 의도한 것보다 넓게 번져나가기 쉬운데요. 이렇게 좁은 하이라이트 부분은 부드러운 경계로 남기기가 참 어려워요. 그럴 때는 이렇게 깨끗이 씻어 꼭 짠 붓으로 마르기 전에 밝게 남겨야 할 부분을 몇 차례 닦아줍니다. 이런 과정들을 원하는 색의 깊이가 나올 때까지 반복해 가는데요. 잠시 보겠습니다. 이렇게 왼쪽 꽃잎의 중간 단계를 마무리하고 가운데에 숨어있는 꽃잎을 그려볼게요. 이 부분 역시 색칠 전에 퍼티 지우개로 가볍게 지워주고 왼쪽 꽃잎의 과정과 같은 방법으로 색을 넣어갑니다.
이 꽃잎은 위쪽에 아주 좁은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그 부분도 잘 남겨놓으면서 결 따라 잎맥을 칠해줍니다. 그리고 이 꽃잎에는 양쪽 꽃잎에 얕은 그림자가 있는데요. 이 그림자도 입체감을 살려주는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 위치와 크기 등을 잘 관찰해서 그려주세요. 그리고 지금 중간 단계까지 계속 한 가지 색으로 그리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만 퍼머넌트 로즈를 흐리게 입혀줍니다. 양쪽 꽃잎에 묻혀서 약간 그늘져 보이는 것을 표현하기 위한 건데요. 상대적으로 양쪽 꽃잎들도 도드라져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가운데 꽃잎도 완성했고요. 오른쪽 꽃잎을 시작해 볼까요? 먼저 물칠을 하고 색을 입혀가는데요. 왼쪽 안으로 말려 들어간 부분에 보이는 두 줄의 하이라이트도 잘 관찰해 주세요. 감겨있는 꽃잎의 곡면에 의해 만들어진 하이라이트예요. 밑부분의 흰 부분 무늬도 잘 남겨주세요. 하이라이트를 한 줄 만들어주고 그 옆에 하이라이트는 조금 약한 하이라이트로 자리 잡아줍니다. 꽃잎의 중심선도 그려주고 잎맥의 결을 따라 그려가 주세요. 두 번째 부드러운 하이라이트를 자리 잡아가며 색을 칠해줍니다. 빛이 왼쪽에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오른쪽은 전체적으로 조금 진하게 칠해주세요. 이때 잎맥의 결에 따라 조금씩 방향을 잡아주면 좋겠죠? 그리고 하이라이트 주변에 색을 조금 더 넣어주면 상대적으로 밝은 부분을 더 강조할 수 있는데요. 지금 같은 세밀한 부분에는 가는 붓을 사용해서 물감량을 조절해가며 드라이 기법으로 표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표면이 완전히 마르기 전에 진행해 주시면 더 자연스럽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중간 단계까지 마무리를 했는데요. 이대로도 연분홍 튤립이 완성된 듯 하네요. 이제부터는 조금 진한 색으로 깊이감을 더해줄 건데요. 헬리오스 퍼플에 코발트 바이올렛 라이트를 조금 섞어봤습니다. 헬리오스 퍼플만을 사용하셔도 되고 퀴나크리돈 마젠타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앞선 과정에서와 마찬가지로 진한 부분에 색을 점차 올려주고 잎맥 표현도 섬세하게 해주세요. 색이 바뀐 만큼 전체적으로 톤이 조금 진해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또 상대적으로 하이라이트도 더 도드라져 보이기 때문에 진한 색을 입혀주는 것만으로도 입체감이 더욱 살아납니다.
그리고 그림자 부분과 오른쪽에 조금 진한 부분에는 퍼머넌트 바이올렛을 조금 섞어 진한 톤을 표현해 봤는데요. 가지고 계신 붉은 계열의 진한 보라색을 조금 섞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조금 더 화사한 튤립이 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로 섬세한 잎맥 표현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세밀한 잎맥도 더 그려 넣을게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가운데의 세로 잎맥 사이로 사선으로 나온 여린 잎맥들이 보이는데요. 그 부분도 조심스럽게 표현해 줍니다. 너무 과해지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이제 가지런한 잎맥들을 그려볼게요. 먼저 끝이 뾰족한 붓에 물감을 적신 후 키친타월에 물감을 닦아내며 물감량을 최소한으로 덜어줍니다. 잎맥의 방향을 관찰하여 가는 선을 그려주는데요. 사선으로 꽃잎의 완만한 곡면을 따라가다가 바깥 부분에서 안으로 감기는 형태로 그려줍니다. 선의 끝부분은 살살 닦아서 자연스럽게 사라지도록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에 감긴 부분의 그늘진 부분에는 조금 더 어두워 보이도록 진한 색으로 한 번 더 입혀줄게요. 오른쪽 꽃잎도 이와 마찬가지로 진행해줍니다. 이제 그늘진 부분에 조금은 진한 색으로 한 번 더 칠해주는데요. 잎맥의 곡선을 잘 보실 수 있도록 클로즈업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잎맥을 다 넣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연하게 붓칠을 한번 해주고 마무리할 건데요. 이 과정에서 드라이 터치로 그려진 선들이 표면에 잘 밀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고 보니까 오른쪽을 약간 더 그늘지게 해야 될 것 같네요. 방금 전에 붓칠보다 약간 진한 농도로 필요한 부분에 색을 올려주고 완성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튤립을 입체적으로 그리는 방법을 공유해 봤는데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그림에 대한 열정을 함께 키워나갔으면 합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곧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